안녕하세요. 아정당의 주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윈도우 무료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평생 윈도우 설치 돈 한 푼 안 들이고 하실 수 있습니다. 딱 10분이면 끝나는 윈도우 설치 바로 시작할게요. 굳이 정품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윈도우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윈도우를 설치하기 전 준비물은 하나면 충분해요. 바로 이 USB입니다. 윈도우 설치 파일을 옮겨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아무 것이나 사용해도 상관은 없지만 적어도 8GB 이상인 제품이 좋습니다. 우선 이 USB에 윈도우 설치 파일을 옮겨주셔야 합니다. 이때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나 노트북이 필요해요. 먼저 컴퓨터에 USB를 꽂아줍니다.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홈페이지에서 윈도우를 검색해 주시고요. 윈도우 11이나 10 중에 설치할 컴퓨터 사양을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가장 최신형인 윈도우 11을 내려받아 볼게요. 링크는 저희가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들어오셔서 윈도우 11 설치 미디어 만들기에 있는 지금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가끔 윈도우 설치 파일을 다운받았을 때 이런 오류창이 뜨기도 하는데요. 이때는 PC에 있는 보안, 백신 프로그램을 잠깐 제거해 주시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완료한 후 프로그램을 실행한 뒤 동의를 눌러주면 이렇게 옵션 설정이 뜨는데요. 여기서 따로 변경할 부분은 없습니다. 그 다음 USB 플래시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다운로드를 마치면 윈도우 설치를 위한 USB가 만들어질 겁니다. 이제 이 USB만 있으면 어떤 컴퓨터에도 윈도우를 설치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이제 새 컴퓨터에 윈도우를 설치해줄 차례입니다. 우선 여기에 만들어준 윈도우 USB를 꽂아주시고요. 새 컴퓨터의 전원을 켜면 이렇게 브랜드명만 나와요. 아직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이런 화면이 뜨는데 이때 부트 메뉴 접속 단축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단축키는 제조사마다 차이가 있으니까요. 저희가 간단하게 제조사별 단축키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단축키를 타이밍에 맞게 누르셨다면 이런 부트 메뉴가 뜨는데요. 제조사마다 보이는 화면이 이것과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인 단어나 위치 등은 비슷합니다. 일단 세팅이나 부팅 관련 메뉴를 찾으셔야 해요. 그 다음 부팅 순서를 변경해 USB를 먼저 인식할 수 있게 해줘야 하는데요. 윈도우가 담긴 USB를 가장 먼저 인식할 수 있도록 선택해 주시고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UEFI 또는 플래시 디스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변경된 설정을 저장하고 종료하시면 부팅 순서가 변경되는데 작업 완료 후에는 부팅 순서를 원래대로 돌려놓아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적용을 한 후 자동 재부팅이 되면 이렇게 윈도우 설치 화면이 뜰 텐데요. 정품키의 경우 나중에 입력해도 무방하니까요. 일단 제품키가 없음으로 선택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 주세요. 그 다음 설치할 운영체제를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원하는 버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할 하드디스크 위치는 할당되지 않은 공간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큰 문제 없이 윈도우 설치가 완료됐을 겁니다. 자, 이렇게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윈도우 설치를 완료했는데요. 버젓이 정품 파일이 담긴 USB를 판매하고 있는데 공짜로 파일을 제공해줘도 되는 건가 의문이 들 수 있겠죠. 당연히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설치할 경우에는 윈도우 사용 시에 약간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정품 인증을 하지 않아도 보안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윈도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려면 윈도우 정품 인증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이렇게 정품 인증 라이센스만 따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건 검색만 하시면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정품 인증이 필요하신 분들은 라이센스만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이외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혹시 휴대폰 개통할 때 많은 혜택 원하시는 분들 혹은 인터넷 정수기 약정이 끝나서 현금 사은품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아정당 1833-3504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있으면 놓치는 지원금 77만 원 아정당에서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